이번에는 My Hertz 3.0의 첫 번째 타입 마루의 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권 소장님께서 설명해 주시죠.
네. 마루의 집은 크게 세 가지 특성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옥과 마찬가지로 외부 공간과 내부 공간을 이어주는 공간인 긴 처마가 있는 툇마루가 있는 마당, 한옥과 같이 입식과 그리고 좌식의 조화로운 공간들이 곳곳에 숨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생활 공간에 따라서 효율적으로 변형이 가능한 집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이제 대청과 같은 약 30cm가 높은 거실에서 마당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내부에도 툇마루와 그리고 식탁이 있는 주방과 식당의 모습입니다. 식당에서 본 이제 마당의 모습, 그리고 이게 평면으로 구성된 평면도입니다. 그래서 마루의 집 같은 경우는 실내의 쾌적함은 패시브하우스를 따르고요. 그리고 생활의 방식은 좌식과 입식이 조화롭게 구성이 되어 있고, 특히 외부에는 긴 처마가 있어서 외부에서도 집 전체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긴 처마와 툇마루 지금 이야기했는데요. 자, 이렇게 긴 처마인 경우에 뭐 장단점이 있을 텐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늘도 있고 그런 장점도 있는데, 저는 이제 저걸 해놨을 때 우리가 보통 집 짓고 난 다음에는 물받이를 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저기 모양이 약간 조금 변형이 일어나서 거기에 대한 다른 생각이 있으신지. 우리가 보통 설계도면 가져오는 걸 보면 대부분 물받이가 없더라고요. 없는데 그 상태에 대해서 입면을 보면 깔끔한데 이게 또 이미지가 틀려져요. 물받이를 하고 나면. 개인적으로는 이게 물받이가 없는 집이 더 깔끔해 보이긴 하거든요. 도심이 아니면 시골은 없어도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꼭 건축주들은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이거를.
선홈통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선홈통을 달기가 어렵고 하는 경우에는 아예 없어도 되지 않겠냐 하는 의견이고요. 지금 처마가 이렇게 길게 나와가지고 상부가 천장이 목재로 되어 있는데 이게 오염될 뭐 가능성 이런 거 없을까요?
네네. 네.
제가 살아보니까 그 처마 밑에는 뭐 빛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도달하지도 않고, 그래서 이렇게 뭐 색이 변한다던가 그러진 않더라고요.
곰팡이 안 펴요?
네. 아, 한 가지 단점이라는 거는 이제 거미줄. 네. 거미줄이 좀, 그래서 좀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줘야 되고, 아, 또 장점으로 하나가 그 비 오는 날 거기 이렇게 통로처럼 이용할 경우들이 있잖아요. 다닐 때 굳이 우산이 없어도 처마 밑으로 다니니까 그것도 또 장점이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거실. 지금 현대는 이제 대부분 보면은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하나로 합쳐져 있는 그 구조를 많이 띠고 있는데, 지금 이 도면 같은 경우는 주방이 크고요, 그죠? 거실은 작은 부분 들어가 있죠.
네.
거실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예, 저기 <laughs> 특징이라면 특징인데, 단 하나 앞면과 뒷면이 다 트여져 있어서 시원한 개방감이 있는 거는 좋은 장점이긴 한데, 이제 이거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떤 건축주들은 거실을 큰 걸 선호하는 건축주가 있는데 거기에 비하면 좀 작아 보이기도.
네. 거실이라고 딱 확정 짓는 게 아니고 변신 가능한 거죠?
그렇죠. 이게 방이 될 수도 있고요. 소파를 안 놓고 진짜 한옥처럼 대청마루 느낌으로 좌식 생활을 하실 수도 있고, 이 문을 달면은 방으로 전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방 3개의 집도 가능한 평면이 되는 거죠.
저걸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지금 저기 거실 부분이 단이 높게 돼 있죠?
네. 네네.
얼만큼 높게 되어 있게?
지금 30cm 정도 높게 되어 있습니다.
30cm로 되어 있는 저 공간을 거실이라고 우리가 부른다면
고스톱 치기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저 공간이 3500에 2800이에요. 3.5m에 2.8m에서 해보면 10제곱미터, 딱 3평이거든요.
보통 요즘은 거실을 없애는 추세로도 가고 있더라고요. 예, 그런 개념에서 이게 방 두 개인데 세 개를 원하는 분들은 가변형으로 할 수 있다는 거에서 아까도 이 마루의 집을 보고 제가 놀랬다고 했잖아요. 금방 가변형이 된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아, 더 놀랬습니다. 예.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하신 설계다. 그래서 30평 설계하는데 많은 고심이 들어가서 많은 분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평면 계획이다. 그래서 획기적인 그런 설계, 30평대의 획기적인 설계 도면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이게 30평이라는 평수의 제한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 거실은 이 정도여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게 요즘에 거실에서 거의 가족이 모이기보다는 이제 주방 쪽에서 식탁에 앉아서 둘러앉아서 이야기 나누던가 하고 이제 거실은 거의 TV를 본다거나 하기 때문에 또 이제 요즘에는 다 개인 공간으로 방에 들어가서 뭔가 활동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핸드폰을 보고, 예, 거실의 기능이 많이 좀 상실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 평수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30평대에서.
제가 생각해낸 말이 주방 중심주의라는 거예요.
보통 남성들은 거실에서 놀이를 하고 여성들은 주방에서 다 수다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세 가지 모델 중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 마루 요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이왕이면 방을 하나 더 해가 4개짜리 한번 평면을 또 <laughs> 만들어 보는 것도 30평에 방 4개까지 넣는 분들을 봤거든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세 번째로 넓은 팬트리 한번 보여주시죠. 이 정도 팬트리가 30평에서 좀 넓은 축에 속하나요? 아니면 어떤가요?
상하로 수납이 가능한 거잖아요. 지금 오른쪽 면에는 세탁기나 냉장고 이런 거가 들어갈 거고, 저 일단 레이아웃이 가족이 적은 가족을 위한 레이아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정도 수납이면 저는 충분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이게 문이 있어가지고 딱 닫히는 건가요?
그렇죠.
이렇게?
양쪽에 포켓이 있어서 순환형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식당과 팬트리와 다 같이 함께 통합되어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지금 말씀해 주신 그 실내 툇마루 이야기를 한번 할게요.
네.
제가 딱 이거 보는 순간, 그렇죠?
네, 왼쪽에 있습니다. 네. 네.
저기에 누워있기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떠신가요?
마시기 좋은 공간 아닙니까? 식사도 하고, 옛날 분들은 식사도 하고 차도 하고, 그래서 이제 높낮이가 있는 저 툇마루 같은 경우에 그런 용도로 많이 설계를 하는데, 뭐 그런 걸 볼 때 지금 잘 적용돼서 차별에 대한 평면 자체가 생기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그래서 의자가 아닌 툇마루 공간을 편하게 앉을 수 있기 때문에 다용도로 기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평면 한번 보여주시죠.
네.
저게 동선에 좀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저 툇마루를 보면서 저게 없었다면 저 공간이 애매했을 것 같거든요. 통로도 아니고, 예, 통로라고 하기엔 좀 넓잖아요. 그래서 툇마루를 설치한 게 저는 오히려 신의 한 수였다 싶거든요. 저기에서 뭐 책도 볼 수 있고, 네.
옷가지 같은 걸 벗어 던져 둘 것 같은 공간이에요. <laughs> 그렇죠? 와가지고 걷어 꽂자마자 가방 이런 거 딱 얹어두는 그런 공간으로 쓰지 않을까.
오자마자? 네.
가지고 이게 굳이 필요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저는 어린 아이가 있어서 이렇게 식탁에서 가족들이 밥 먹을 때 이제 먼저 밥 먹은 아이가 저기서 놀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하기도 했거든요.
보통 한국 사람들 보면 소파에 잘 안 앉고 소파 밑에 내려와서 앉는 게 주된 습관들이라, 저도 집에 가면은 식당에서 밥을 먹기보다는 그냥 거실에 내려와서 저렇게 낮은 데서 그냥 간단하게 혼자 먹는 그런 스타일이라 저런 공간도 꽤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가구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는 조금 변형을 해서 나는 안락 의자를 놓고 싶다, 저 공간에. 그렇게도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북쪽 침실 이야기인데요. 북쪽 침실, 남쪽 주방 이야기인데
네. 네. 지금 침실은 다 북쪽에 있습니다. master bedroom이 왼쪽에 있고, 게스트 또는 다용도의 건너방이 오른쪽에 있는데요. 지금은 예전에는 집에서 방에서 많은 기능을 했었습니다. 방에서 식사도 하고 TV도 보고 제사도 지내고, 그래서 많은 기능을 방에서 했는데 요즘은 방은 정말 점점 작아지는 추세고, 오히려 잠이 잘 오는 공간이면 더 좋기 때문에 주생활 공간인 거실이나 식당이 더 남쪽으로 향이 좋은 데 오고, 방은 북쪽으로 가서 침실의 기능만 좀 오롯하게 할 수 있게 그렇게 평면을 구성했습니다.
잠만 자는 공간으로. 어떤가요? 겨울철 해가 많이 안 들어올 텐데 좀.
요즘은 향을 그렇게 안 따지더라고요. 사람들이 보통 남쪽에 모든 걸 좋은 걸 배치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북쪽일수록 좀 조용하고 독립적인 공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돼요. 저는.
옛날에는 또 북쪽에 있으면 춥다고 했는데요, 방이. 지금은 패시브하우스고 실내 온도가 다 똑같으니까 방의 위치가 꼭 남쪽이어야 따뜻하다 이런 개념은 좀 벗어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패시브가 아닌 집에서 살았을 때 북쪽 방이 정말 추웠어요. 근데 지금은 패시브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혀 공기가 뭐 차다든가 그런 게 없고 다른 실과 똑같은 온도를 유지하는데 단지 단점은 빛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약간 어두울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 단점을 서쪽으로 창을 하나 내는 건 어떨까. 근데 또 이제 서쪽에 해가 질 때 많이 뜨겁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또 패시브에서 또 다 또, 네, 블라인드를 또 설치를 하잖아요. 그런 것들로 좀 단점을 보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상 My Hertz 3.0 마루의 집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이 타입의 별칭을 한번 지어봤습니다. 마루 하면은 이제 툇마루, 툇마루는 걸터 앉는 또 제맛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마루의 집을 걸터 앉는 가,
아, 가. 집 가짜.
걸쳐서 걸터 앉는가, 서 있는가, 걸터 앉는가 했을 때 걸터 앉는가라고 지어봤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멋있습니다.
어떤가요?
센스 있으세요. <laughs> 역시.
저작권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이상 걸터 앉는가를 살펴보았고요. 더 자세한 게 궁금한 게 있으시면 삼간일목 건축사 사무실로 일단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